여러분 안녕하세요. 되게 오랜만에 찍네요. 아예 찍다기보다는 뭐 만난다고 해야겠죠? 영상으로. 자, 일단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건 프리미엄 반다이 울트라맨 팔찌라고 나와있는데, 정확한 명칭은 울티메이트 브레스 울트라맨 제로 십 주년 기념으로 나왔다고 합니다. 사실 지금 이게 제가 되게 코믹스 아트를 되게 위주로 쓰는데 거기서 예약을 받았어요. 그래서 예, 결국 저한테, 저는 남은 게 지금 제 지갑은 빈털터리. 빈털터리라는 얘기죠. 자, 일단은 원래 이게 이십육 일까지 예약을 받았습니다. 근데 지금 제가 촬영하는 날짜가 이십칠 일, 시월 이십칠 일. 뭐 일단은 예약은 해놨으니깐요. 뭐 그렇기 때문에 뭐. 자, 일단은 울트라맨 제로의 폼이나 울트라맨 제로 기본 폼, 그 다음 강화 폼, 그리고 최종 폼, 그런 것, 그런 보이스들이 다 추가되어 있다고 합니다. 어, 일단은 두 가지 모드로, 일단 기본인 울티메이트 이지스, 그 다음 사가브레스, 울트라맨, 그, 울트라맨 극장판, 울트라맨 사가에서 나왔던 사가브레스, 총 이 두 가지로 나오고요. 물론 파츠는 분할입니다. 울티메이트 이지스 위쪽에 따로 그 분리 파츠를 분리한 다음에 사가 브레스로 할 수 있는 그 파츠를 끼워야지만 사가 브레스로 작동되고, 그 다음 지금까지 나왔던 제로 대사가 다 나온다는데 일단 이건 다음 건너뛰고, 그 다음 제로, 우리의 울트라맨 제로 성우분인 미야노 마모루 씨였나? 어쨌든 그분의 음, 그분이 한 대사가 수록돼 있다고 합니다. 그 다음 물론 전용 비지엠도 들어가 있고, 원래 이게 십 주년 기념이면 막 여러가지 다 챙겨줘요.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비싼 거지. 막 디엑스 같은 경우에는 뭐 얼-, 얼마 안 해? 한 오만 원? 육만 오천 원 정도? 근데 물론 울티메이트 이지스 자체를 디엑스로 팔진 않지만 사가브레스는 뭐 팔긴 하죠. 자, 엘이디가 있어가지고 발광한다 합니다. 자, 일단은 이게 비지엠이 총 여섯 가지가 들어가고요. 어, 일단 울트라맨 제로 전용 비지엠하고 울트라맨 사가. 자, 일단은 전시대도, 전시할 수 있는 받침대도 같이 동봉된다고 합니다. 총 둘레는 이게 곡선이 총 아래쪽이 백칠십오 밀리미터, 그 다음 그 쭉 그 직선 길이가 넓이라고 해야 되나? 넓이가 한 육십오 밀리미터. 자, 일단은 울트라맨 제로의 음성대사가 총 열일곱 개. 자, 일단은 기본 제로, 기본 제로일 때 음성대사가 울트라, 울트라 제로 킥, 그 다음 와이드 제로 샷, 에메리움 슬라커, 아, 에메리움 슬래시. 그 다음에 스트롱 코로나 제로일 때는 스트롱 코로나 제로, 폼 체인지 했을 때의 기본 보이스, 그 다음 울트라 허리케인, 그 다음 필살기인 가르네이트 버스트 음성도 포함된다고 합니다. 그 다음이 루나 미라클 제로. 물론 음성대사도 똑같이 루나 미라클 제로로 폼 체인지했을 때 그 대사. 그 다음 어... 미라클 제로 슬래시, 아, 미라클 제로 슬라커? 뭐 어쨌든 그 다음 풀문 웨이브 울티메이트 제로 음성대사는, 아니 포함되어 있는 음성대사는 울티메이트 제로, 그 다음 울티메이트 이지스, 그 다음 필살기인 파이널 울티메이트 제로. 자, 그 다음이 샤이닝 울트라맨 제로는 물론 똑같이 샤이닝 울트라맨 제로, 그 다음 샤이닝 에메리움 에메리움 샷, 에메리움 에메리움 슬라커, 에메리움 어쨌든 그 다음 스타 드라이브, 우리 제로의 필살기죠. 막 이거 처음 썼을 때 막 시간 뭐 태양 같은 거 하나 더 만들어가지고 막 시간 역행해가지고 자기 동료들 살려내고, 진짜 어떻게 보면 진짜 사기적인 능력 중 하나예요. 물론 그 뭐야 체력이 진짜 풀 컨디션 아닐 때는 사용을 못한다고 합니다. 물론 사용해도 체력이 많이 떨어진다 하죠. 그래도 시간 조작이면 진짜 사기적이긴 하지. 그 다음 울트라맨 사가. 물론 사가는 기합 소리밖에 없어요. 기합 총 두 가지. 기술명 자체를 안 외치니까 극장판에서도 실제 그 기합 소리밖에 안 나왔어요. 기술 시전은 나온대. 어. 그리고 여기서 약간 의문이 드실 분들이 있는데, 우리 울트라맨 지드에서 제로 비욘드가 나왔는데 왜 제로 비욘드는 없냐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, 제로 비욘드 자체는 제로가 그 제로 혼자서 폼체 그 강화할 수 있는 강화 폼이 아니에요. 그 지금 나왔던 것 자체는 다 울티메이트 이지스랑 연동돼가지고 그 혼자서 가능한데, 제로 비욘드 같은 경우에는 지드라이저랑 그리고 뉴 제네레이션 캡슐 이 총 두 가지가 있어야 되고요. 거기에다가 그 네오 제로 아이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제로 비욘드는 그 단독 강화폼이 아닌 약간 그 후배들의 힘을 빌려가지고 강화하는 일종의 그런 강화폼이기 때문에 제로 비욘드는 일단 포함되지 않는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 가격을 말씀드리자면 일본 가격으로는 육, 아니, 일본 가격은 팔천오백 엔, 한국 돈으로 환산하면 팔만 오천 원 정도인데 아마 배송비랑 그런 것까지 다 합하면 한 십일만 원 정도? 네, 싸면 십일만 원인데 그게 좀 있어요. 약간 그 해외 그 어떤 사이트에서 약간 하면은 약간 배송비에다가 그리고 또 자기네들이 또 택배 해가지고 보내야 되니까 한 십이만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지금 제가 이게 제가 늘 구하는 데에서는 지금 이미 품절이 났고요. 예약이 끝났고 다른 데에서 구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.
네, 일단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우리 제로 십 주년, 울트라맨 제로 십구, 십 주년인 울티메이트 브레, 울티메이트 브레스에 대해서 여러분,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렸고요. 우리 제로, <laughs> 벌써 제로가 십 주년이라는 게 참 믿기지가 않아요. 제로가 이천구 년에 그 울트라 대결 베리어 첫 등장 작품에서 제로도 똑같이 데뷔했으니까 원래대로 이천십구 년에 십 주년이긴 한데 약간 말인가? 그때 해가지고 좀 늦어지긴 했네요. 우리 츠부야 프로덕션을 먹여 살리고 있는 제로. 네, 그럼 저는 이만 물론 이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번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, 그럼 여러분 안녕.